여기 카메라 봐야 돼.
음.
응.
근데 좀 확대되나? 이거 동영상 하면?
저희가 뽑기에서 <laughs> 이걸 뽑았는데,
5,000원 주고 한 개 득템.
그리고 또 5,000원 주고 또 한 개 득템.
득템, 득템. 하지만 색깔은 짝짝이.
여기 봐야 돼요.
어쨌든 10,000원에 블루투스 이어폰 두 개면 핵 이득 아닌가요?
근데 이게 삼성 화재 거예요.
삼성전자가 아니라 삼성 화재.
화재. 화재.
보험 가입해야 되는 스타일.
자,
아, 생산물 배상 책임 가입 인증이 돼 있어서 이게 문제가 있으면 교환을 해주나요?
<laughs> 뭐라고 뜯어보겠습니다.
언박싱이라고 하죠. 한마디로.
Z7 블루투스 이어폰 언박싱. 예, 여기에 이 충전 잭인가? 충전 잭? 이런 것도 들어있고.
구색은 갖추고 있어요. 어느 정도.
그다음
근데 이게 충전이 돼 있을까?
왜 이렇게 끈적거려 이거? 누가 썼던 거야?
아니, 그 테이핑을 내가 아까 뜯었는데
아, 왕 엄지 손톱만한. 내가 에어팟은 안 써봐서.
누구 귓구멍에다가 그걸 넣어야 돼? 여보 귓구멍 작잖아.
어? 괜찮아 나는.
그래?
어.
나 귓구멍 좀 커.
여기 껴봐 그럼. 내가 이거 뽑아볼게.
어느 쪽이야? 이게 라이트 이렇게.
그쪽인 것 같은데? 아! 혹시 이거 다 오른쪽 아니야?
그 생각을 못했다. 그러네.
아하.
방향이 다 같은 쪽이네.
아, 왜 테이프로 붙여놨어 이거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끈적거리지. 아, 그럼 이건 여기에 못 끼는. <laughs> 이건 여보 거, 이건 내 거.
아, 이게 이런 식이구나.
아, 그렇구나.
양쪽 끼려고 5,000원 더 넣은 건데. 정말 지혜롭다.
그냥 나는 흰색, 오빠는 검정색.
이렇게 꽂으면 되잖아.
꽂혀? 어, 꽂힌다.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laughs> 한번 해봐.
<laughs> 사이보그야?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하나는 이렇게. 정말 이상. 여기 봐야 된다고, 여보.
아.
몰라. 알 수가 없어. <laughs> 아, 정말. <laughs> 뭐 이딴 게 다 있나 싶다.
어? 이게 충전기인가? 어? 설마 이 밑에 꽂는 건가? 이런 스타일?
그게 왜 설마야? <laughs> 가까이 가봐. 아, 이렇게 충전하는 거.
이것도 맞아줘봐. 고장나. 여보 5,000원짜리야.
미안해. 해봐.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잘 안 들려요? 5,000원짜리야 통화 품질이 별로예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이게 뭐냐고.
이제 이거 연결해보자. 블루투스.
오케이.
되나 안 되나가 중요하잖아?
오케이.
저희가 해서 안 되면 여러분 이거 뽑기에서 뽑지 마세요.
절대 뽑지 마세요. 아!
<laughs> 갑자기? 갑자기 니킥?
아!
갑자기 무릎치기 7장? 태극 7장 무릎치기.
응, 빨리 와.
왔잖아.
그거 켜야지.
켜? 어떤 색을 해봐.
그 색깔 해보자.
검은색. 어떻게 켜는지 몰라.
길게 눌러봐. 하나, 둘, 셋.
어? 뭐라고 했어?
뭐라고? 다시.
Turn it up, turn it up.
아니야? Turn up.
Turn it up, turn it up.
응, 아니야. 빨리 와봐.
Turn it up, turn it up, turn it up.
뭘 털어 자꾸. 조용히 해.
어? 뭐라고 했어?
뭐라고?
7.
Z7.
한번 해봐. 뭐라고 말을 자꾸 해, 얘가.
못 뜨겠지.
내가 읽어볼게 한번.
어! i7.
응? Z7이잖아.
<laughs> 짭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보여줘. i7이라고 뜬다고.
여기 i7 어쩌고 있죠? 그거 연결해서.
Connected.
Connected?
소리 난다.
그래?
잠깐 노래 한번 틀어줘 볼래?
오케이.
황인욱의 이별주 부탁드려요.
진이가 어딨더라?
자기 핸드폰인데 그것도 모른다.
여기 있다.
한참 전에 켰나봐.
응.
아, 황인욱의 이별주 틀어달라니까.
잠깐만.
오.
좋아? <laughs> 진짜?
좋은데? 난 막귀라 가지고 그런 거 별로 상관 안 해.
어. 아, 나도 좀 들려줘봐. 아씨.
그럼 들어볼래?
어.
같이 들을래?
빨리.
오!
눈을 왜 까뒤집어?
<laughs> 좋은데?
<laughs> 이거 한 번 누르면은 뭐 노래 넘어간다 그랬는데 해볼게.
어. 아니, 일시 정지인데?
어때?
정지됐어.
다시 나와?
틀어졌어.
다시. 정지. 두 번 누르면 넘어가?
아니, 한 번 누르면 그냥 틀어져. 아니, 두 번 누르면 아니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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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씨. 깜짝이야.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반장님한테 왜 전화를 해?
<laughs> 이게 두 번 누르면 <laughs> 두 번 누르면
아, 전화가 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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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다.
아, 왜 자꾸 장난 전화를 해?
잠깐만. 야, 여보한테 일단 전화를 걸고, 그 다음 여보가 두 번 눌러봐. 되나?
어?
자, 두 번 눌러볼게요. 오!
좋아요.
전화.
자, 끊어볼게요. 끊었어. 한 번 누르니까 끊겨.
오.
두 번 누르면 다시. 한 번 누르면, 아, 두 번 눌러볼게 이번에.
응, 아니야, 아무것도.
한 번 누르면, 오, 인식을 생각보다 잘하네.
오. 와, 대박이다.
근데 소리가 좀 커. 줄여줘. 너무 커.
아, 미안, 미안. 근데 그럼 이것도 키면은 똑같이 나오나? 블루투스 어쩌고? 아이고. 이거 켜볼게. 안 켜지는데? 그 노래 꺼졌어?
안 꺼졌지?
충전이 안 돼 있나? 좋아?
응. 이거는
에어팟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게 5,000원이니까 좋은 거지. 이게 15만 원이면 난 별 필요 없어.
그치?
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
좋은 걸로? 이거 뽑기에서 뽑는 거는 괜찮은 걸로. 여보, 어때?
신나서 노래하잖아 지금.
어?
좋아서.
어때?
이게요 여러분, 술 좀 먹고 기분 전환할 겸 뽑기에서
더 크게 얘기해.
이 정도면 들려? 뽑기에서는 뽑을만 해요. 그냥 5,000원의 행복.
진짜 우리 이거
그냥 뽑으면 일단 기분 좋죠? 생각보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죠? 두 번 누르면 전화가죠? 한 번 누르면 꺼지죠? 한 번 누르면 재생되죠? 한 번 누르면 꺼지죠?
전화도 되고.
그러니까 봐봐요?
좋아. 최고.
봐봐요? 나 노래 지금 멈춰 있거든요?
노래 나와요 지금. 노래 나오고 다시 하면
노래소리 안 들리나? 여기다 갖다 대면 마이크 쪽에?
얘 볼륨 올려봐. 마이크가 어딘데?
몰라.
마이크가 어딘지 몰라서 그냥 여기저기 대고 있어요, 여러분. 들리죠? 어쨌든. 자, 멈춰볼게요. 한 번 누르면 멈췄습니다. 와, 진짜 좋아. 어떻게 이렇게 5,000원이면 삼성화재에서 만든 게 아니라 삼성화재에 가입이 돼 있다고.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삼성화재에서. 중국 거 같아. 신기해. 아무튼 좋은 걸로.
여러 가지를 누릴 수 있어요. 5,000원 주면 운 좋으면 1,000원에도 뽑을 수 있어요. 저희가 해보니까 이게 그렇게 어려운 뽑기는 아니거든요.
1,000원은 안 될 것 같아.
정중앙을 아무튼 이런 당구 같은 그런 뽑기인데 이렇게 정중앙을 팍 치면 이게 쭉 밀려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 스타일인데 이게 이런 데를 밀면 이렇게 밀리니까 잘 안 뽑히고 가운데를 밀어서 툭 떨어뜨리면 충분히 뽑을 수 있습니다.
추천, 강력 추천.
추천. 근데 이거 뽑으려고 10만원 쓸 거면 <laughs> 에어팟 사는 게 낫습니다.
에어팟 사세요.
그럼 이만 충성.
안녕. 안녕.
안녕.
뿅.
우리만의 인사를 만들어야 돼, 여기도. 안녕.
<laughs> 안녕.
여러분, 한 속보예요. 노래 넘기기 기능이 있어요. 지희가 발견했어요. 잘했습니다.
박수.
자, 이게요, 노래를 한 번 누르면 재생이 되잖아요. 보세요. 볼륨 좀 올려줄래요?
위에 대.
지금 노래 나오고 있는데 한 번 누르면 노래가 멈추고요. 다시 한 번 누르면 노래가 나오고요. 네, 이제 노래 넘겨볼게요. 2초 누르면 돼요. 2초. 노래 넘어갔죠? 다시 합니다. 1초, 2초. 넘어갔나?
응.
근데 이걸 5초 누르면 이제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초만 눌러서 꼭 노래를 넘기고 손을 떼야 됩니다. 그만해주려고 다시 찍었어요. 안녕.
안녕. 대.
<laughs> 다시 이렇게 하자.
어.
한 손으로 안녕. 아니다.
안녕. <laughs>
안녕. 이렇게?
시작.
안, 어?
안녕. 어떻게?
다시 안녕.
안녕. 이렇게? 이게 제일 나아?
좀 별론가?
아니면 안녕.
<laughs> 이상해.
<laughs>
안녕.
안녕.
안녕. 뭐야, 태권도인이니까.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